안녕하세요. 북도 파피루스에 출연하게 된 삐쟁이입니다. 이번에 몬트레이에 있는 델몬테 쇼핑센터에서 에그 헌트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줄이 너무 긴 나머지 눈으로 줄을 다 볼 수 없습니다. 여기서 이번에 주시는 종이 한 장을 가지고 그 종이에 적힌 향수가 이렇게 달걀을 받으시면 됩니다. 오, 하드부. 파츠인가?
요요 괜찮다. 요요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저 어떻게 하는지 모르. 비쟁이 마스코트.
와우.
아!
낙하산 한번 펴주세요. 토끼 낙하산.
싫어요.
마지막인가요?
모르겠습니다.
아, 토끼.
자, 이번에는 그냥 길 가다가 아줌마들이 주신 겁니다. 이거 길 가다가 이게 아줌마들이 주셨는데요. 네. 길 가다가 아줌마들이 주셨습니다. 얘가 도장인 것 같은데 비율이 안 맞습니다.
지금은 괜찮습니다.
네, 바이.